도전라면입니다. 오늘은 골드키위를 넣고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. 물 500ml를 부어줍니다. 오늘의 재료인 골드키위입니다. 말 그대로 황금색을 띠는 골드키위. 그린 키위에 비해 비타민C와 비타민 E가 더 풍부한 골드키위. 라면과 조합했을 때 과연 어떤 맛일까요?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. 스프를 넣습니다. 골드키위가 너무 커서 조금씩 잘라주겠습니다. 면도 넣어줍니다. 잘 저어줍니다. 면이 잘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여줍니다. 다 끓었습니다. 완성된 골드키위 라면을 그릇에 담겠습니다. 골드키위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먼저 국물을 맛보겠습니다. 골드키위를 먹어보겠습니다. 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골드키위만 넣어봤습니다. 기본 라면 향 외에는 없습니다. 골드키위의 신맛이 라면과 안 어울립니다. 역시 신맛이 나는 재료와 라면은 어울리지 않습니다. 비추!